안녕하세요. 엄마들이 써보고 추천하는 육아 리빙 크리에이터 커머스 큐닷을 만들고 있는 주식회사 프리더스의 대표 박상언입니다. 해당 화면은 일반적으로 쇼핑 과정 속에서 볼 수 있는 흔한 화면입니다. 먹을 것, 쓸 것을 구매할 때 상품이 수십만 개에서 수백만 개까지 뜨곤 하는데요. 보통 상품은 많지만 리뷰가 많고 저렴해 보이는 것으로 구매하곤 하죠. 하지만 육아맘 소비자분들은 어떨까요? 우리 아이에게 먹일 것, 우리 아이에게 쓸 것을 구매할 때 육아맘 소비자분들은 이 수십만 개 상품 중 무엇이 우리 아이에게 안전하고 적합할지 고민합니다. 그래서 찾게 되는 육아용품 정보 습득처 top 3는 온라인 커뮤니티, 친구 조리원 동기, SNS인데요. 단순 정보 습득뿐만 아니라 그중 가장 활발히 소비가 이루어지는 곳은 바로 SNS입니다. 엄마의 입장에서 직접 써보고 좋은 제품을 영상의 형태로 그리고 최저가로 추천해주는 인플루언서, 즉 큐레이터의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저희는 이러한 육아 리빙 큐레이터 분들과 그들의 컨텐츠를 통해 엄선된 상품을 최저가로 판매하는 커머스 큐닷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큐닷이 성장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좋은 품질의 상품을 소싱하는 소싱력, 그리고 해당 상품과 최저가 유통 협약을 맺을 수 있는 영업력, 그리고 해당 상품과 적합한 큐레이터를 찾고 매칭하는 데이터 관리 능력입니다. 먼저 큐닷은 독보적인 상품 소싱력을 갖추기 위해 큐닷만의 상품 비교 기술을 활용하여 고품질 상품을 소싱합니다. 상품의 상세 페이지 정보를 모두 데이터화하여 데이터를 기반으로 경쟁 상품과 비교표를 만드는 과정을 자동화하고 고품질 상품을 빠르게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찾은 연매출액 수백억 원대 혹은 비교 엄선된 브랜드 약 160여 곳을 영업해서 오픈마켓 대비 최저가로 한시적으로 SNS 폐쇄형 유통을 할 수 있는 협약을 계약서 기반으로 맺었으며, 자체 개발 DB 시스템을 활용해서 큐레이터의 피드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당 피드 데이터와 적합한 큐닷의 상품을 매칭하며 협업을 이뤄내는 과정까지 자동화하였습니다. 그 외 노동 집약적인 부분들을 모두 자동화로 풀어내어 팀원 모두가 이 사업의 본질적인 요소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큐닷의 성과입니다. 24년 연거래액 3억 원대에서 시작해서 PMF를 찾고 25년 1월달 법인을 설립한 지 약 반년도 안 되어 5월달 월거래액 5억 원대를 갱신하는 등 현재의 성장 속도를 고려했을 때 25년엔 전년 대비 약 15배 성장한 연거래액 45억 원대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액 성장세는 입점 브랜드들로 하여금 플랫폼 입점 가치를 입증합니다. 팔리는 만큼만 수익을 share하는 적자 없는 마케팅, SNS 속 영상 바이럴, 그리고 육아맘 주부 audience에만 집중한다는 큐닷의 장점을 기반으로 홈쇼핑 대비 2배 이상의 매출액을 내어드리는 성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객들은 어떨까요? 지난 1년간 회원수는 약 3,800%, 방문자 수는 4,100% 성장하였고 1개월 내 고객 2명 중 1명이 큐닷에 재방문하며 상품을 추천해주는 큐레이터 역할을 해주시는 큐레이터분들은 4명 중 3명이 큐닷과 다시 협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타사의 이커머스 혹은 influencer commerce의 평균 구매 전환율은 2에서 7%인 반면 큐닷은 그보다 높은 평균 16%의 구매 전환율을 상회합니다. 이는 큐닷과 협업하는 큐레이터분들의 아이의 실사용 모습이 나오는 컨텐츠의 높은 신뢰도를 보여줍니다. 저희는 이렇게 신뢰도 높은 한 4만 팔로워의 육아맘 큐레이터분과 독보적인 배합비의 초유 상품을 기반으로 25년 하반기에 유아식 PB 상품 런칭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큐닷이 단순 커머스 플랫폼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 경로가 이미 준비된 상품 제조 인프라까지 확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비즈니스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품이 판매될 때만 수익을 share하여 큐레이터의 수익 배분을 하고 난 후 큐닷의 공헌이익은 최소 7%에서 사입 시 25%, 그리고 26년 상반기에 상시 판매와 PB 상품 런칭이 더해져 35%대까지 공헌이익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저희는 12세 이하 아이를 육아하는 104만 명의 소비자에서 시작하여 601만 명의 주부 소비자에만 집중하며 이 육아맘 주부 소비자에 적합한 육아용품 이유식, 가구, 가전, 식품 카테고리까지 이미 유통하며 카테고리 확장성을 검증했습니다. 육아맘, 주부 크리에이터 이 시장은 이제 태동기입니다. 25년 육아, 26년 living, 27년 food, 이들의 카테고리에 맞게 확장하며 자체 브랜드 런칭까지 가속화해서 27년 연거래액 1,000억 원대, 그리고 모든 엄마들이 오픈런하는 독보적인 vertical commerce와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큐닷의 목표입니다. 큐닷과 비슷하게 성장한 인도의 미쇼, 중국의 화이쇼우가 referral과 리뷰 기반의 영상 콘텐츠를 기반으로 해외에서 수조 원대의 매출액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보면 이제 이 커머스 시장에서 이 referral 그리고 리뷰 기반의 컨텐츠는 거대한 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도합 21년의 커머스 협력 전문가로 구성된 팀입니다. 저를 포함한 핵심 멤버 모두가 커머스 사업과 스타트업 경력이 있으며 대표인 저는 창업 초기 매주 베이비페어를 다니며 이 이커머스에 검증된 상품이 무분별하게, 이 검증되지 않은 상품이 무분별하게 퍼져나가고 있는 시점에 육아맘 주부 소비자의 니즈는 동료 엄마들의 검증을 통한 브랜드의 최저가라는 것을 발견하며 큐닷을 창업했습니다.
저희는 매일, 매시간 기록 및 분석하여 개선안을 도출하고 매주 새로운 개선안 기반의 새로운 도전을 치열하게 큐닷이 성장하기 위해선 무슨 일이든 반복하는 팀입니다. 오직 엄마들을 위한 독보적인 vertical commerce와 브랜드를 만드는 큐닷. 3년 내엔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큐닷과 큐닷이 만드는 브랜드를 알게 하겠습니다. 부스에 오시면 검증된 상품의 100% 최저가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